이천이십오 년 패밀리카로 어떤 에스유브이를 고를지 고민되시나요? 올해 주목해야 할 최신 SUV 삼 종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첫 번째, 기아 EV five. 중형 에스유브이지만 실내가 정말 넓습니다. 삼 열 좌석까지 갖춰서 가족 모두 편하게 탈 수 있죠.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육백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어 장거리 여행도 문제없습니다. 게다가 실내 디자인도 고급스럽고 감각적이라 아이들과 함께 타도 장거리 이동이 편해요. 두 번째, 현대 아이오닉 칠. 대형 에스유브이다운 압도적인 실내 공간과 라운지처럼 편안한 좌석 배열이 특징입니다. 특히 자율주행 레벨 삼를 지원해서 장거리 주행 시 운전 피로도 확 줄어듭니다. 패밀리카로서 안전성과 미래 기술을 모두 갖춘 모델이죠. 세 번째, 기아 EV3. 도심형 패밀리카를 찾는다면 이브이쓰리가 정답입니다. 콤팩트하지만 실내는 상상 이상으로 넓고 주차나 시내 주행도 부담 없이 할 수 있어요. 합리적인 가격대와 전기차 혜택까지 고려하면 가성비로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EV5, 아이오닉 칠, 이브이쓰리. 이천이십오 년 전기 에스유브이는 패밀리카로도 완벽해졌습니다. 이제 가족과 함께 떠날 준비만 남았네요. 당신은 어떤 에스유브이에 가장 끌리시나요?